안녕하세요, Sobaengi입니다. 그 지난번에는 알뜰공감 리퍼브샵을 다녀왔는데 생각보다 이제 물건들이 괜찮아서 이제 오늘은 여기 이제 용인에 위치한 한알 에이비엠에 왔고요. 이쪽이 규모가 더 크고 이제 생활용품들이 더 많다고 해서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봅시다. 네. <laughs>
여기에 다 나왔다.
아,
아이들은 십사 번, 조리기구는 십이 번.
어. 일 번부터 갑시다.
한번 가볼까?
네, 우선 요 상품은 어, 유행템인 것 같긴 한데 여수에서 이거 사천구백 원 파는 거 맞습니다.
이게 요새 유행템인가 봐.
천 원 비싸네요. 시작부터 봅시다. 아, 이런 피규어도 소연아, 이런 거 삼천삼백 원이야. 성미수 스틱도 천이백 원입니다. 커피 비스킷은 또 삼백구십 원이네요. 삼백구십 원. 이제 도라에몽 롤리팝은 천오백칠십 원입니다. 어, 코오롱 유산균도 만 이천구백 원이랍니다. 뭐 십만 원짜리를 만 이천구백 원에 파네요. 아, 이런 메인에 나와 있는 상품들은 저렴하게 판매하는 것 같습니다.
어, 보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
그렇긴 이게 맞아요.
종류가 <laughs> 되게 다양하잖아.
<laughs> 가격도 저렴하지만 이제 물건 보는 재미가 쏠쏠한 것 같습니다.
와, 나 이거 사려고.
어, 세제?
어, 내가 저번에 이 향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 사려고 해놨거든?
음. 어, 아, 얼마입니까? 우와, 만 삼천육백사십 원인데 여기 팔천구백 원이면 싸네.
싸긴 싸네.
어, 어, 사천이백팔십 원.
이런 고구마칩 같은 게 약간 가격대가 있거든?
어,
코스트코에서도 약간 가격대 있잖아.
어, 어.
대용량이긴 한데. 그래서 샀어. 우리 습기 제거제도 바꿀 때가 진짜 몇 년 됐는데.
물도깨비는 세 개 이천구백팔십 원이면 엄청 저렴한데?
이거 사자.
네, 물도깨비 하나.
응. 아, 물 먹는 아마.
근데 이 물먹는 아마 그 물먹는 아마는 아닐 텐데.
그러면 숯 습기 제로.
<laughs> 어, 숯은 사천사백 원입니다.
저는 숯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안 봤잖아.
어?
이렇게, 이렇게 봐야지 다 볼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렇군요. 갑시다. 우선 하루 특가 상품들이 정말 저렴하다고 했어.
아, 오늘만이야?
오늘만이라.
설마.
오늘의 오늘은 아니겠지만.
<laughs> 항상 오늘인 거지.
<laughs> 어, 오늘은
<laughs> 내일도 오늘.
좀 대용량으로 많이 살 거면은 좀 그래도 저렴하게 살 수 있을 거는 같긴 하다. 근데 거리가 있으니까 진짜 어느 정도 양을 사긴 사야 돼. 근데 과자도 팔고 이것저것 많이 팔아서 좋네.
응.
음, 어, 물티슈다.
어, 물티슈.
물티슈, 물티슈. 검색, 검색. 맑은 하루 프리미엄 엠보싱. 어, 똑같은 제품 맞네.
이만 구백구십 원이잖아.
이만 구백구십 원인데 여기는 열 개에 만 삼천오백 원입니다.
그러면 삽시다.
삽시다. 그러면 옮기겠습니다. 장난감도 이렇게 많이 팔고. 어, 이런 거 이만 구천팔백 원이면 진짜, 어, 저렴한 것 같은데.
진짜.
특히 이런 것도 삼만 구천구백 원이면은 되게 싼 거야.
이제 싸단 말 금지할까?
어, 그럴까?
<laughs> 우리 그거 알고 온 거잖아.
<laughs> 이런 것도 있어. <laughs> 집에 이제 이거 두고 먹을까?
어?
여기다가 놓고 먹는 거지, 이제.
아, 상 펴가지고.
사, <laughs>
<laughs> 의자 편해요.
얼마예요?
몰라요.
<laughs>
의자는 생각보다 가격대가 있네요.
어, 팔천사백팔십 원이면 좀 비싼 편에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정말 큰 다이소 느낌이다.
귀여워. 요즘 이런 게 유행인 것 같아.
꽃신, 캠핑 의자도 파네. 이건 진짜 만 구천삼백 원이면은 엄청 싼데? 우드 체어잖아, 그리고 이게. 와. 여기 이러다가 들어가지도 못하고 여기서 한 시간 있을 것 같은데?
한 세 시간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어, 나 이거 필요했잖아.
근데 자꾸 이렇게 필요한 게 많이 나와?
여보, 나 이거 진짜 계속 산다 그랬잖아.
그, 그거 신발 집게잖아.
신발 집게인데 내가 허리를 못 굽히니까 디스크 때문에 나 이거 살려, 살려고 계속 고민했던 거잖아. 이거 얼마야?
얼마입니까? 어, 삼천구백 원입니다.
나 그럼 사야 돼. 이거 만 원 넘어가지고 내가 장바구니에다가 담아만 놨거든? <gasps> 대박이야. 나 이거 살려고 했어.
득템을 의외로 많이 하네요.
아, 이건 진짜 내가 필요했던 거야.
삼천구백 원 득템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실내에도 제품이 어마어마하네요. 와, 멀티탭도 엄청 원래 비싸지 않나? 오, 멀티탭도 육천 원.
근데 국산으로 사야 돼.
오, 국산인데? 이게 육천삼백오십 원이면 진짜 싼 거야.
우리 코스트코에서 진짜 비싸게 주고 샀지.
어, 어. 야, 이거 여기 쇼핑하려면 진짜 날 잡고 와야겠다, 이거. 종류가 엄청나네. 야, 이거 요리 좀 할 맛 나겠는데?
<laughs> 아, 여보, 우리 칼.
아, 칼, 칼, 맞아. 칼 사야 돼, 칼. 어, 숟가락, 젓가락 칠백 원, 오백 원 합니다.
고개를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맞아.
<laughs>
이거 있고, 이렇게 있고.
육백 원, 뭐 칠백 원.
아, 식당용품, 식당 그릇.
어,
아.
라인을 잡고 쭉 가야 될 것 같아, 소연아.
이 라인으로 어, 그냥 쭉 가야 되고, 어, <laughs> 한 다섯 시간, <laughs> 다섯 시간 걸릴 것 같은데.
완전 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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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다고? 언제, 어느 세월에 하지?
그 상품을 좀 그래도 대용량으로 파는 게 아니라 조금 조금씩 팔아서 괜찮네.
그치.
어,
우리가 코스트코나 트레이더스 가면은 필요한 물품을 되게 대용량으로 사야 되잖아.
맞아. 어. 근데 여기는 이제 좀 다 낱개로 많이 판매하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 어, 고무장갑 맨날 이러고. 오른쪽만 빵꾸 나는데. 오른쪽만 안 파나?
고무장갑. 고무장갑은 천삼백 원입니다. 카카오 제품도 이십오 퍼센트 할인 중입니다. 가격은 천 원에서 육백 원 정도까지 있습니다. 여기는 오천 원이네요. 쇼핑 와서 신이 난 모양입니다. 춤을 추고 있습니다.
내가 애들을 여기에 만약 데리고 왔으면 애들이 엄마 나 이거 하면은 그래 할 것 같아.
어. <laughs>
<laughs> 다른 데서는 이거 막 장난감 파는 그런데 문구 거리에서 엄마 나 이거 하면은 아 이럴 것 같은데, 아
어. 호랑이가 있지 않을까 여기에? 어, 대형 호랑이다.
여긴 어 엄청 크다.
이거 얼마야? 근데 만 원은 안 넘을 것 같은데? 카피바라가 구천오백칠십 원이니까
근데 여기 대형 카피바라는 만 오천팔백 원이야, 여보.
상품 종류가 너무 많아서 다 설명드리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우선 필요한 물품 위주로 구매를 하고 중간중간 가격대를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종이접기는 구천오백 원, 네. 이런 꾸미기도 만 사천 원, 만 이천 원 정도 합니다. 이런 쿠루미 같은 것도 만 사천팔백 원이네요. 이런 거는 어우, 무섭다.
어 무서워.
통닭칼이야 이건? 아, 닭 자를 때 또 쓰는 거네.
<laughs> 무서워.
야, 뭐 칼 종류도 되게 많네. 이건 빵 자르는 건가?
그거 뭐야?
과일 자르는 거네, 과일.
과일을 그걸 왜 잘라?
야채 절단기 이천 원. 이런 생활용품은 거의 이제 천 원에서 이천 원 사이입니다. 네.
나 채칼 하나 큰 걸로 살래? 작지 솔직히. 이번에 산 거, 테무에서 산 거.
네. 네, 야채 칼 하나 삽시다.
이건 살만해.
음. 세라믹?
두 배인데 어떻게 할 거야?
아. <laughs> 세라믹으로 삽시다. 플라스틱 주걱도 천오백 원 정도 합니다. 도마는 오천 원 정도 하고요. 쟁반은 삼천 원,
어, 베이킹소다 집에 없어요.
천오백사십 원입니다. 베이킹소다. 이게 거의 꽤 많이 사겠는데 여기서?
그러니까.
어.
근데 베이킹소다는 없었거든.
어? 주방세제 이천삼백이십 원. 이제 아직 절반도 못 온 것 같아. 우리 속도를 좀 내야 될 것 같아. 못 빠져나갈 것 같아 여기서. 모자가 천구백팔십 원이야?
<laughs> 아니, 근데 이런 모자는.
써볼까 한번?
하지 마. 쓰지 마.
<laughs>
괜찮은데 쓰지 마. 내가 모자는 사줄게.
어, 전자제품 이쪽에 있으니까 한번 봅시다. 뭐 다 갖다 놓은 것 같다, 물건을. 모든 물건이 거의 다 있네.
이 정도 크기가 좋지 않아?
맞아. 사실 음료 갈아 먹기는 그게 좋기는 한데 가격이 삼만 사천이백 원이네.
그치. 음.
가격이 조금 있긴 합니다. 이거는 지금 너무 과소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laughs> 절제를 좀 해야 돼, 우리가.
지금 원숭이만 빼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십구만 원, 십오만 구천 원. 이 안쪽에 이렇게 밥솥들이 다 있습니다. 사이즈별로. 텀블러도 있고 밀폐 용기도 이렇게 있고요. 밀폐 용기는 가격이 좀 나가네요. 육천 원에서 칠천 원 정도. 이런 그릇들은 삼천 원에서 한 오천 원 정도 합니다. 식당에서 쓰는 제품들도 많이 파는 것 같습니다. 이런 거 다 식당에서 사용들 하는 것 같은데 이런 것도 구천 원에서 한 만 원 정도 하네요. 식기 세트는 이만 칠천 원, 도시락은 한 팔천이백 원입니다. 캐릭터가 있는 것들은 가격이 좀 있네요.
타코야끼야?
그러네. 타코야끼 만드는 <laughs> 붕어빵 팬도 있습니다.
<laughs> 우와, 집에서 붕어빵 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붕어빵 팬. 아,
이런 식이면. 그치?
행사 상품은 확실히 저렴하게 파는 것 같습니다. 접시가 네 개에 팔천구백 원이면 진짜 싼 것 같은데? 근데 확실히 알뜰 공간보다 규모는 진짜 압도적이다.
재밌어.
어,
난 되게 천천히 보고 싶어. 어, 이거다.
어, 집에 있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 이거.
그래, 나 이거 사만 원 주고 샀어. 삼만 구천 얼마에.
근데 여기 얼마야? 이만 구천팔백 원이네. 똑같은 제품은.
이거 살까?
만 원이나 저렴하게 판매. 드라이기도 하나 득템 했습니다. 이런 중간중간 특가 제품들을 많이 판매를 하는 것 같습니다. 거울은 얼마야?
천육백 원.
천육백 원?
하나만 사도 되겠지? 또 안 싸울까?
아, 둘 다, 둘 다 놔줘. 어차피. 점점 상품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카트가 꽉꽉 차고 있습니다. 점점. 토너나 이런 게 오천 원, 사천 원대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근데 쿠팡에서 파는 거랑 똑같은 제품인 것 같은데?
음, 여기에 적혀져 있네.
음, 꼼꼼하게 보시네요.
이십팔 년 오월 일 그냥 이것도 일단 사볼게요.
음, 삼천구백팔십 원입니다. 알뜰공감에서 샀던 거랑은 좀 다르네.
음.
전체적으로 가격대는 조금 더 높은 것 같습니다.
생활용품은 거의 없는 거 없이 다 판매를 하고 있는 것 같네요. 아주 여유롭게 쇼핑을 하고 있습니다. 좋아하는 노래를 들으면서
아니, 노래 선곡이 아주 좋아.
구십 년대생을 위한 노래 선곡입니다. <laughs> 쇼핑할 때 아주 즐겁게 쇼핑을 할 수 있습니다. 된장부터 뭐 고추장, 일본에서 파는 제품도 판매를 하네요. 뭐 사셨습니까? <laughs> 뭐가 하나 쏙 들어갔는데.
아, 쫀디기. 아, 캠핑장에서 그냥 한번 먹어보려고.
<laughs>
이거 옥수수 쫀디기래. 마시멜로 안 사도 되나?
마시멜로 이번에 하나 사갈까? 이게 딱 좋기는 한데, 어, 이게 다 들어있네 안에.
어, 조그만한 거. 어, 그러자. 그차, 그차.
어, 요거 이천구백오십 원. 이번에 캠핑장 가서 먹어보겠습니다. 일본 제품들이 여기 다 있네. 여기 보면 다 이렇게 수입 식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뭐가 자꾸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니, 캠핑장에서 먹을 과자.
<laughs> 뭐가 자꾸 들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
아, 과자 다 사고 싶다.
참어 소연아,
<laughs>
여기 빨리 벗어납시다. 안 되겠습니다. 여기 빨리, 아, 빨리 갑시다. 음, 과자 종류는 거의 마트 수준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가격대가
나 건어물 사야 돼.
있네. 맥반석 오징어 이런 거 괜찮네.
아, 왜 이렇게 이거 작아? 양이?
원래 비싸잖아, 건어물이. 네, 오래 걸릴 일인가요?
오징어 소면으로 사.
세 개 구매했습니다. 가격대는 이천오백 원에서 사천 원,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천백 원이, 어, 천백 원이다, 이거.
지우가 좋아하는 거네? 난리 나겠네, 애들 이거 보면.
어, 어, 이거 애들 데리고 오면 안 되겠다.
<laughs> 애들 데리고 오면 안 되겠어?
과자도 이렇게 다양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왔다가 사백십 원입니다. 왔다. 지우가 좋아하는 왔다 맛을 하나씩 네 개 사겠습니다. 과자를 또 사는 것 같습니다. 계속 카트가 꽉꽉 채워지고 있습니다. 아주 신이 나셨군요.
<laughs>
이건 뭐야?
그러니까?
피넛버터?
어, 이번에 다 버렸거든.
어, 던, 던킨 거네?
땅콩 백 퍼센트인데.
아, 이걸로 하나 사자, 그럼. 약을 꽉 채워.
응?
약을 꽉 채우셨어.
어.
이거 진짜 약을 그러면 어떻게 보면 딴 데 가서 또 팔겠지?
그러면 안 되잖아.
어. 아, 인터넷으로만 안 판매하면 되는 거잖아.
그래?
자, 이제 갑시다.
끝이야, 이제 여기가?
끝입니다. 그게 없, 그건 없다.
뭐?
아예 식품은 없네.
그러네. 우리가 못 찾은 거 아니지?
어, 여기 식품은 안 판매하는 것 같아.
지우 간식 많이 샀으니까 숭이 빼면 안 되나?
아니, 우선 산다고 했으니까 기대하고 있을 거야. 만 오천 원 넘어가면 안 사겠습니다. 죄송한데 이거 얼마예요? 아, 이거 빼주세요.
아, 그거 빼야 돼.
<laughs> 죄송해요. 이거 비싸다.
<laughs>
만 오천 원 넘었기 때문에 안.
민생 쿠폰은 사용이 안 되고.
근데 많이 샀다. 어, 종류가 엄청 많네. 팔만, 네.
십팔만 사천칠백 원. 계산하세요. 아, 그래?
소연이가 계산해. 네, 돈이 없습니다. 여기 생긴 지는 언, 언제 생긴 거예요?
도매는 몇 년 전부터 계속 했는데 소매 연 거는 삼월 달부터
아, 올해 삼월이요?
아.
아, 얼마 안 됐구나.
얼마 안 됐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laughs> 어, 어, 십팔만 원이면은, 아, 어마어마하다.
그래도 이십만 원이 안 됐어요.
이제 한 열한 시 조금 넘으니까 주차장이 꽉 찼습니다. 이제 오늘 쇼핑 이렇게 잘 마쳤고요. 그래도 규모도 엄청 크고 생각보다 가격도 저렴해서 많은 종류를 사러 올 때는 여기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 삼월부터 이제 소매를 오픈했다고 하니까, 예, 와서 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도를 벌써 대비하는 한알 에이비엠입니다. 가는 길에 돈가스가 먹고 싶어서 예, 여기 맛있다는 리뷰가 많아서 들어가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겁나 커.
아, 대박. 곱빼기라서 많기는 한데, 와, 맛있겠다.
예. 맛있다.
<laughs> 아, 배가 고파가지고. 이건 추억의 돈가스 맛이다. 대학교 때 먹던 맛이야.
아, 그래?
음.
아, 매직?
아, 좀 달달하면서 약간 새콤한 맛이 좋아. 근데 아쉬운 점은 마카로니가 없어.
음.
음. 만약에 여기 서울에서 아까 쭉 그 한알 abm 왔다고 하면은 올라가는 길이거든?
음.
음. 여기서 이제 쇼핑하고 돈가스 먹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다 동네 주민분들이신 것 같아. 어, 단골분들.
단골분들?
우리만 서울에서 왔어요. 맛있다.
원래 돈가스를 이렇게 주문과 동시에 하나?
김치 김치를 좋아하지?
돈가스는 김치야.
왜?
궁합이 잘 맞아.
<laughs>
돈가스 먹을 때 김치도 맛있어요.
칼국수 먹을 때 김치 맛있는 것처럼?
음.
<laughs>
어? 나눠 먹어야겠네.
돈가스 한쪽도 나눠 먹는 사이야? 고마워.
아, 배부르다.
응, 배불러.
어, 내가 많이 먹은 것 같아.
음, 나도 많이 먹었어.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추가로 포장도 했습니다.
아이들 거. 우리만 맛있는 거 먹을 수 없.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